순전히 우리 기술로 우리나라에서 한국항공우주연구조합이 제작한 다목적 5인승 경항공기 창공 91 1, 2호기가 항공대학 상공에서 시험 비행했습니다. 창공 91은 해외 수출의 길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 손으로 항공기를 만든다는 목표 아래 대한항공은 독자적으로 국산 항공기 제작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1970년대 중반부터 항공기 제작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대한항공과 삼성항공은 500MD 헬기를 생산해 군에 납품한 후 현재 전 세계에 판매되는 500계열 헬기 동체를 전량 공급하고 있으며 지금은 UH-60 헬기 제작에도 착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태평양 지역 미 공군기의 완전 분해 정비와 항공기 부품 면허 제작 단계에 이른 우리의 항공산업은 건국 이래 최대 국방 프로젝트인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 내년부터 시작됨으로써 1995년부터는 F-16 전투기를 국내에서 조립 생산하게 됩니다. 하늘을 지배하는 자가 미래를 지배한다는 점에서 우리의 항공우주산업은 오는 2000년까지 세계 10위권 이내에 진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그 발전 계획을 신경제 5개년 계획에 새로이 포함시키기에 이르렀습니다.